이번 판은 여러분들 원펀맨 포식자 트페 한번 해볼게요. 여러분들 한 방에 보내는 물몸들도 나왔기 때문에
미니언들이 생성되었습니다.
원펀맨 포식자 트페 야무지게 한번 해봐야지.
붉은 장미.
얘 도란링 사서 그냥 초반에 쩌 파밍하네.
이건 내 차지야.
top 요넨 줄 알았네 이번 판.
눈을 떴다.
화카 아프지?
핏빛 빨강. 되돌려.
퍼스트 블러드.
야미. 이게 lol이지, 이게 lol이야. 어디서 나서스 같은 파밍챔을 하고 있어 이 친구야.
그럴 것 같. 오늘은 운이 좋군.
포식자 나왔거든요. 인장도 사고.
어때? 멋지지?
적을 처치했습니다.
오, 겨우 잡았다. 나이스.
바쁘다 바빠.
나서스 한 대가를 치러라.
하고 있다고.
좋습니다, 좋습니다. 초반 조직이.
좋은데.
나서스도 육 렙 찍었네. 오케이, 육 렙 찍었고요. 트페.
허세는 안 부려.
딜이 세게 박혀요 지금 얘가 에이피 방템이 없어가지고.
모자 건드리지 말라고.
아, 까비. 아!
푸른 살.
제압되었습니다.
아니! 아, 이게 한 방에 안 닿네? 아, 이런 실수를 해버리다니.
되돌려.
아, 순간, 아니, 순간적으로 딱 반응 못하게 잡으려 그랬는데 궁도 못 키고 딱 죽는 각이었거든 저게. 아, 네, 오케이.
적을 처치했습니다.
내 거 기다렸다 가지.
선홍색.
볼카.
아, 아.
적에게 당했습니다.
오케이, 이득, 이득, 이득. 아, 이게 약간 한번 실수하니까, 아, 아쉽네. 아, 내가 이런 실수를 한번 해가지고. 그래, 뭐, 집중할게요, 여러분들.
난 독보적이라고
첫판이라. 첫판 이슈, 첫판 이슈. 쟤 한번 잡으러 가자, 얘.
하고 있다고.
적을 처치했습니다. 아군이 당했습니다.
나이스.
올인.
더블 킬.
로밍 제대로 왔죠? 이거야, 이거야. 이게 라인전이 중요한 게 아니야, 지금 트페는. 잘가.
학살 중입니다.
이게 연계지, 연계야. 트페는 씨씨기 있는 정글이랑 하면은 거의 무적이야, 무적.
난 독보적이야.
미쳐 날뛰고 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거지. 저게 없네.
해도
아군이 당했습니다.
그럴 것 같네.
아, 이거 요네가 집 간 거 너무 아쉬운데? 바로스 노플? 자르반이랑 나랑 바로스 물면 잡겠다, 이거.
음, 좋. 어디 어디?
적을
그렇지. 그래, 이거지.
바쁘다 바빠.
만들어주잖아, 만들어주잖아. 요네 약간 지금 사 대 오를 하고 있거든?
사타기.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요네가 조금 해줘야 돼. 우리가 지금 희생하고 있거든요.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
카드 한 장 골라봐.
제압되었습니다. 도저히 막을 수 없습니다.
깔끔하다, 깔끔해. 아, 근데 요네 형 조금 아쉬워. 같이 만들어냈으면 좋겠는데 요네 형도. 요네도 되게 센데 지금. 자르반이랑 티키타카 잘 되고 있는데 요네 쪽에 한번 붙어서 잘라야 되겠다 이거.
되돌려.
와, 딜 봐 미쳤다. 딜 미쳤다 그냥. 지금 내 딜.
난 독보적이라고.
와, 딜 봐라.
반짝이는 황금.
전장의 화신.
와!
카드.
아, 딜 뭐야? 아, 나서스가 두 방에 녹는다고? 진짜 리얼 미쳤네. 뭐야, 바로스 부여왕을 가버렸어? 와, 이거를 나를 노려?
반갑군.
적을 처치했습니다.
바로 나섰다. 오,
와, 딜 봐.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나 원래 시즌투 때 트페 유저였어? 트페 유저.
오늘은 운이 좋아.
나서스는 backdoor만 하네. 용 갈 준비하자, 용 갈 준비.
이건 내 차지야. 그럼 카드야.
전설의 출현. 아군이 당했습니다.
와, 데미지 봐라, 데미지 봐라. 에이피 칠백?
아빠.
저기가 지금 한 명, 한 명이 지금 핀토가 나가가지고 백도만 하고 있어요.
바로
핀토가 매우 나가버렸어, 나서스가.
하고 있다고.
나갈만해. 자르반이 너무 잘 봐줬어, 자르반이. 이제 트페가 발이 풀리면 이제 팀들이랑 같이 잡으러 다닐 수가 있는 이제 장점이 있기 때문에. 와, 원딜 없이도 이렇게 녹인다고? 미쳤다. 와, 원딜 없이 이렇게 녹이네.
붉은 장미 바쁘다 바빠.
에이피 팔백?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와, 타워, 타워 데미지 미쳤다.
근데
에이피 구백.
전설의 출현.
어때? 어렵나?
와,
그럴 것 같.
학살 중입니다.
딜 봐라, 딜 봐.
더블 킬. 마무리.
눈을 떠.
구백사십구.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카드에 다 쓰여 있지.
와, 타워 딜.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이 맛이지, 여러분들.
적의 억제기를 파괴했습니다.
이게 트페야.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난
와, 천 찍어버렸네. 에이피 천이십삼. 나서스 파카 얼마다나 한번 볼까?
허세는 안 부려.
전설의 출현.
깜짝 놀랐네. 야, 포식자 맛있다. 포식자 맛있어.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제압되었습니다. 전장의 지배자.
깔끔.
전장의
와, 딜 봐.
더블 킬. 남은 포탑을 파괴했습니다.
아, 근데 사용 한번 보고 싶었는데 아깝다. 까비. 근데 맛있었다 진짜. 리얼 맛있었다. 리얼 맛있었어. 딜량 야무지게 한번 볼까? 와, 딜량 봐라. 딜량. 압도적이다, 압도적이야. 엥? 아니 잠깐만, 한 명도 안 준 거는, 아니 어려 로밍도 많이 다녔는데?